민주당 출신의 이춘석 전 법사위원장 본회의장에서 차명 주식 거래했어요. 맞죠? 십억 원 정도의 출처 불분명의 돈이 나왔습니다. 맞죠? 대답하세요.
아, 뭐 아시고 물어보는 것 같은데.
제가 질문하는데 대답하셔야 되죠.
아, 예, 알았습니다.
자, 김민석 총리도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보면 약 팔억 원가량의 출처 불분명의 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춘석 법사위원장, 김민석 총리 똑같은 말을 합니다. 경조사비다, 출판기념회다. 상식적으로 납득이 됩니까? 사회 상규에 맞다고 생각합니까?
네, 제가 아, 여러 차례 그 출판 개념에도 있었고, 어, 애경사도 있었습니다. 그 제가 그것을 현행 법에 있는 대로 아, 다 처리했는데 그것이 사회 상규에 맞춰서 저희 연배, 우리 나 의원님의 경우를 비롯해서 우리가 애경사가 있으면 아, 우리가 이렇게 들어오는 애경사비에 비춰서 아주 과했는지는 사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간 사실 자체는 그렇습니다.
국민들이 그러니까 정치인들을 못, 못 믿습니다. 저는 그렇게 받아본 적도 없고요. 저는 그래서 제안합니다. 출판 기념회 경조사비 투명화해야 됩니다. 그리고 일정한 요건 제한해야 됩니다. 어떻습니까? 정부 입법 발의하겠습니까?
네, 법안을 내시면은 어, 조-, 좋은 법안이면 국회에서 논의가 되지 않겠습니까?
정부 입법도 하나 발의해 주십시오.
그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출판기념회를 했던 분들도 꽤 있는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잘 정리하셔서,
자, 이 다른 이야기 하시지 말고 정부 입법 발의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아니 다른 얘기가 아니라 그것을 법을 통과시키려면 여야가 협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현실을 잘 아시는 오선을 하신 나 의원님께서 상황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 당은, 우리 당은 입법 발의했으니까 저 김민석 총리도 협조해달라는 요청 드립니다.
예, 그래서 잘 협조할 수 있도록 준비하셔서 법안을 준비해 주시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국민들이 믿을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자, 대통령께서 얼마 전에 권력에도 서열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어, 저 맥락은, 어, 우리 권력 행사를 하는 데 있어서 대한민국의 가장 주권의 근본은 국민이다 하는 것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나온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입법부가 선정한 구조 속에서, 만들어 놓은 구조 속에서 사법부는 행사해야 된다. 사법권을 행사한다. 동의하십니까?
어, 사법부가 법을 벗어나서 사법권을 행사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은 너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부정하시나요?
지금 이 김민석 총리의 발언은 지금 대통령의 발언하고 같이 일치하는데요. 자, 문형배 전 헌법, 자, 문형배 헌법소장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아니, 지금 제게 질문하신 것만 답했습니다. 입법부가 정해놓은 법의 틀 안에서 사법권을 행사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여쭤보셔서 사법부가 법 외에 다른 방식으로 사법권을 행사할 수 있느냐고 여쭤봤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무엇이 잘못인지를 지적해 주시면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사법권은 지금 제가 질문하는데요. 자, 이 인식은요, 선출된 권력이 가장 우위에 있다는 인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이재명 대통령의 가장 친한 사법연수원 동기인 문형배 소장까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헌법 한번 읽어보고 얘기해라. 헌법 백일 조에 사법부의 권력, 사법권은 법원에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선출된 권력이 가장 우위에 있다는 거, 이거는 중국식 모델하고 똑같습니다. 중국에서 뭐라 그럽니까? 중국식 공산당 모델에서 선출된 인민, 최고인민 대표회의가 최고인민법원을 통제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선출된 독재가 위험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선출 독재라고 봅니다.
나 의원님, 말씀드려도 될까요? 제가 답을 드려도 될까요?
자, 말씀해 보세요.
네. 어, 나 의원님께서 여러 말씀을 주셨지만 어, 나 의원님도 경험이 풍부하시기 때문에 어떤 논리를 전개할 때 부분 부분을 떼서 그것만 이야기하면 전체 맥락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전체 맥락은 국민주권이라는 걸 강조하는 것 사이에서 나왔다는 것도 명료하고, 그런데 그 부분 부분을 뗄 때는 나 의원님께서 제게 처음 질문하신 것은 분명히 대통령이 입법부가 정해놓은 그것은 결국 입법부에서 정한 법이라는 틀이겠죠. 그 틀 위에서 사법부가 사법권을 행사한다라고 하면서 그것이 잘못되지 않았느냐, 선출 권력에 있어서 서열을 정하는 입법 독재 아니냐 뭐 등등 중국식 아니냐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저는 그것에 대해서 아주 단순하게 그 첫 번째 대통령의 워딩과 문장에 무엇이 잘못이죠 하고 여쭤봤지 않습니까?
자, 삼권 분립의 정신은
근데 그것을 설명하지 않으시고 다른 것으로 넘어가서 전체를 갑자기 중국식이라고 하면 그 논리야말로 저는 중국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만은 혹시 우리 나 의원님께서 특정한 어떤 대상을 참으로 나쁜 것이라고 전제해서 말씀하시는 것이라면 그런 논리하고 뭐가 다르겠습니까?
왜 그걸 그렇게 해석하십니까? 자, 삼권 분립의 원리의 기본은 삼권이 동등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선출된 권력만이 최고의 권력이라고 했을 때 그것이 선출 독재에 이른다는 말씀이고요. 입법부가 법을 정해서 사법부를 마음대로 재단하는 것이 헌법에 위배될 때는 입법부도 그런 위헌적인 입법을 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자, 자, 민주당이 자,
제가 드렸던 질문에는 여전히 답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제가 질문하는 거예요. 무슨 답을 제가 못하고 있습니까? 선출 독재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네, 말씀 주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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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대법원장 물러나라고 했습니다.
자, 의원님들, 의원님들, 지금 대정부 질의하잖아요.
김민석 총리, 총리가 이거 보세요.
좀 가만히 좀 계셔 보세요.
그러면
나경원, 나경원 의원이 질의를 하는 것을 총리가 답변을, 좀 조용히 계셔 보세요. 나경원 의원이 질의하시는 것을 국무총리가 답변하지 않습니까? 창과 방패고, 그리고, 그리고 두 분이 이야기하는 것이 지금 저 중요한 문제를 서로 지적하고 또 반론도 제기하고 하면서 대정부 질의 답변을 하는 과정입니다. 한번 좀 들어보시죠. 이게 어, 어떤 이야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국민들도 듣고 싶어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두 분한테 토론할 수 있도록 좀 맡겨놓으시고 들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방청객에는 우리 국민들 많이 와 계시고 저 카메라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분이 토론하시도록 좀, 좀 내버려 두시고 좀 잘 경청하는 자세를 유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추미애 법사위원장은 대법원장 물러나라 그랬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대법원장이 뭐 대단하냐 그랬습니다. 대통령실 강유정 대변인은 대법원장 물러나는 거 원칙적으로 공감한다 그러다가 말을 뺐습니다. 자, 민주당 의원들은 이제 출처 불분명의 녹취록을 들고 나와서 지금 사 인 회동 운운하면서 면책특권 뒤에서 숨고 있습니다. 자, 이거 말 안 듣는 조희대 대법원장 다 끌어내리려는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 청담동 술자리 시즌투 아닙니까?
제가 답변 드릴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여와 야 간의 토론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잘 모르겠다.
아니, 제가 잘 모르겠다고 말씀드리지 않지 않았습니까?
자, 이제 대법원 내 대법관을 백 명, 삼십 명 하다 이제 스물여섯 명을 증원한다 그럽니다. 자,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이 대법관 스물두 명 새로 임명하는 거 맞죠?
뭐 그것은 법이 통과가 돼야 되는 문제겠죠.
아니, 스물여섯 명을 하면 스물두 명 임기 안에 임명하게 되는 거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 대법관 증원의 문제는 본질이 누가 어느 시기에 대법관을 임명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제도를 만들 때는 그 제도의 지속성과 정부의 변화를 전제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김민석 총리, 김민석 총리, 제가 질문하는 거에 답을 좀 해주세요. 다른 이야기를 하시지 말고.
그러면 한 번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 임기 안에 스물두 명 임명하게 되는 거 맞습니까?
우리 나 의원님께서,
안 맞습니까?
나 의원님께서 오선이시기 때문에 그 이전에 이천십 년도에 나 의원님께서 속하셨던 당에서도 이미 스물네 명 안을 냈었습니다.
자,
기억이 안 나십니까?
그때는 이렇게 임기 안에 스물두 명을 임명하는 그런 구조가 아니었습니다. 자, 이, 이재명, 결국 이재명 대법원 만드는 겁니다.
임기 문제가 아니라 숫자 문제 본질 아닌가요?
그것뿐입니까? 지귀연 판사 마음에 안 든다고. 자, 김민석 총리, 제 질문 시간이에요. 질문하는데 답변해 주십시오. 김, 지귀연 판사 쫓아내려고 하다가 내란 특별재판부 이야기하다가 그거 위헌 논란이 있으니 내란 전담재판부 만든다고 합니다. 이거 위헌입니까? 아닙니까?
어, 내란 전담재판부가 어떤 대목이 위헌인지 말씀해 주시면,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 총리는 답변을 못 하시는군요. 내란 재판부가 왜 위헌이냐? 아무리 민주당에서 정치인 출신을 뺀다고 해도 결국 뭡니까? 배당된 재판, 어느 특정 판사에 배당된 것을 임의로 배당을 바꾼다는 것은 무작위 배당 원칙에 반하는 것이고 결국은 재판의 공정성의 신뢰를 훼손하는 겁니다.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이재명 대통령 재판이 다섯 개가 지금 있습니다. 그거를 보수 성향 세 명 판사해서 이재명 특별재판부 만들면 동의하시겠습니까? 동의 못하시죠? 대답 못하시겠죠? 내란 재판부 역시 위헌입니다.
아니, 답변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답변 드릴까요?
말씀하세요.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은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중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무슨 저 특별재판부 이런 식으로 갑자기 어, 연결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전혀 적절한 예 같지 않습니다.
자, 헌법 팔십사 조를 저는 다르게 해석한다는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특별재판부에 관련해서 무엇이 위헌이냐는 지적해달라는 제 질문에 대해서는 별로 명료한 답을 못 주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헌법 백일 조. 자, 김민석 총리, 지금 총리로서의 답변 태도가 틀리셨습니다. 저 지금 제가 질문하고 답변하셔야 됩니다. 헌법 백일 조에 위반된다고 분명히 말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특별법원이면 위헌이다.
자, 김민석 총리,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가 뭡니까?
그리고 대법원장 임명하지 않으면 위헌이다라는 것이 아니고 위헌이 뭐가 문제인지를 설명 안 해주시고 저보고 아까 설명은 위헌에 대한 설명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까 설명해 드렸잖아요. 사법권을 침해한 거라고 분명히 설명드렸습니다. 헌법 공부 좀 하세요. 헌법 공부 안 해보셨죠? 자, 검찰 해체하는 것도 이 보면 표가 똑같아요. 중국식 이 정법 체계하고 똑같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결국 정치가 수사권을 장악하는 것입니다. 자, 김민석 총리한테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자유민주적 기본질서가 뭡니까? 자유민주적 기본질서가 뭐죠? 우리 헌법전문에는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우리가 존중해야 되고 확립해야 됩니다. 뭐, 뭡니까? 잘 모르시겠습니까?
법치주의, 민주주의, 의회주의, 자유민주주의 이런 여러 가지가
그러면 자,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는 나치 정권 이후에 그 반석으로 나왔고 결국은 이 국민의 인권을 가장 최우선으로 하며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어, 그래서 제도화했고 거기에 핵심은 뭐냐? 자, 통진당 헌법재판소 결정문에도 나옵니다. 바로 핵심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권력 분립과 삼권, 어, 권력 분립과 사법부 독립이 핵심적인 가치입니다. 이건 누구도 흔들 수 없습니다. 다수 정당이라도 흔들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아까 사법부 독립, 대법원장을 끌어내리고 지금 사실은 사법부를 흔들고 대법관을 증원해서 이재명 정부에서 스물두 명의 대법관을 임명을 하고 그리고 내란 특별재판부 만들다 내란 전담재판부 만들면서 재판의 공정성을 훼손하는 이 모든 사법권을 침해하는 것은 바로 위헌적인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흔드는 것이다. 이게 뭐냐? 헌법 팔 조에 정당의 활동이나 목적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될 때는 위헌정당 해산 심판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금 민주당에서 주장하는 걸 보면 민주당 의원들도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거 계엄보다 더한 주장이라고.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거는 바로 위헌정당 해산 심판 요건에 해당한다고 생각하는데 김민석 총리 검토하실 생각 없습니까?
그 나 의원님 말씀은 민주주의에 대한 여러 가지 성찰을 거쳐서 어, 현재의 상황이 그야말로
검토할 생각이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아, 현재, 현재의 상황이 그야말로 아주 극단적인 독재 상황으로 치닫고 있다. 아, 그리고 그것을 민주당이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아, 위헌정당 해산을 해야 된다. 그런 취지신 것.
사법부 독립을 침해하고 사법권을 장악하는 것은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의 핵심을 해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위헌정당 해산의 요건에 해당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현재의 상황이 아주 그런 위, 아주 위기적인 독재 상황이다라고 보시는 거죠.
한번 검토하시고 제가 김민석 총리께 건의할 것은 그리고 제안할 것은 지금 강유정 대변인 그리고 민주당 관계자들이 대법원장을 물러나라, 가짜뉴스로 물러나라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 모든 것 한번 검토해 보십시오. 법무부 장관에게 지시해 주십시오.
지금이 그렇게 독재의 상황이라면 백 일 전 이전의 윤석열 정권은 어떻게 규정해야 할지 잘 모르겠고.
자, 언론 장악에 대해서 저 질의하겠습니다. 이진숙 위원장.